도박 중독. 당신은 선물 옵션을 도박으로 생각하고 있다. 아니라고 해도 도박처럼 똑같이 하고 있다. 이것을 못 고치면 이 시장에서 살아남지 못할 것이다. 한 달 동안 수익이 나도 결국에는 딴 돈과 당신이 가지고 있는 돈을 다 잃게 될 것이다. 도박처럼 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결국은 기준을 세우고 절제를 할 줄 알아야 하고 원칙을 지켜야 한다. 내가 누누이 애기하지만 제발 작게 매매해라. 그러다 보면 반드시 당신의 기법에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오는 때가 있다. 그때를 노려라. 그 한 방이 당신이 이제까지 잃어던 돈을 모두 만회하고 몇 배의 금액을 벌 것이다. 결국은 잃을 적에는 작게 잃고 이길 적에는 많이 따는 것이다. 수익은 많이 손실은 조금 내야 한다.